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뭐 제가 어제 저녁에도 와서 보고 오늘도 와서 이렇게 보니까 뭐 옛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하고 지금 신앙생활하는 우리 학생들하고 구조가 다 달라요. 옛날에는 찬송가 성경 하나 놓고 부르고 그 다음에 조그만 종이 쪽지 하나에다가 시를 쓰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를 써서 읽고 그러면서 감격하고 그랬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뭐 컴퓨터도 동원이 되고 또 테레비도 몇 대가 지금 동원이 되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저기 테레비에 제 얼굴이 나와가지고 빨갛게도 나오고 희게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렇게 우리가 사는 세대가 이만큼 달라졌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13절입니다. 13절. 마태복음 19장 13절. 때에 사람들이 예수의 안수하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 아이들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시고 저의 위에 안수하시고 거기서 떠나시니라.
90년 전 단숨 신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를 있게 하신 성삼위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감사의 박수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10년 전 이 교회가 세워지면서부터 지금까지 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며 헌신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 감사합니다. 힘있게 한번 선조들에게 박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